개똥아! 아, 넌 뭐가 그렇게 바쁘냐? 아, 돈 때문이지? 에휴, 여긴 더하구만. 개똥아, 아, 너마저 그러면 난 싫어. 내게 돌멩이질만 하지 않는 데라면 아무 데도. 아, 너 정말 이렇게 싫어하기냐? 이봐, 그러지 마. 우린 이맘때부터 이 동리에서 같이 자라지 않았어? 아유, 왜 발가벗고 게으르서 가재 잡고 놀던 때를 생각 못하는 거야. 아, 맞다. 난 너 주려고 이걸 가지고 다닌단다. 이 놀이개! 소리 좋지? 한 걸음, 두 걸음, 집으로 가는 길은 멀기도 멀다. 혼자 가는 이 길 끝에 도착하면 내 방 하나, 그 방에 누구 하나 내 나이만큼 헷갈려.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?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?